삼시세끼 마지막 회에서 나PD와 유해진, 차승원 세 사람이 임영웅을 다시 기억하며 추억했습니다. 나영석 PD가 임영웅의 삼시세끼 출연에 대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스타디움을 꽉 채우는 임영웅이 삼시세끼에 다녀갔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고 말하자 차승원과 유해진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난 시간 함께한 시간을 생각하며 편한 동생 같은 임영웅이 스타디움을 꽉 채우는 모습에 다시 생각해도 지난 촬영이 세 사람 다 믿기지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TVN 삼시세끼 라이트 11월 22일 방송된 삼시세끼 최종회에서는 새끼 라이프를 마무리한 차승원, 유해진이 Egg is Coming 사옥에서 직접 만든 음식으로 제작진과 회포를 푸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나영석 PD가 영웅이는 요즘 보니까 스타디움 콘서트 하는 게 TV 기사 등에서 나오더라라며 운을 뗐습니다. 그는 스타디움을 채우는 애가 우리 옆에 잠깐 왔다는 게 갑자기 믿어지지 않는다라며 웃었습니다. 이에 차승원과 유해진도 고개를 끄덕이며 흐뭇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9월 20일 방송된 삼시세끼 첫 방송부터 떠나는 모습이 담긴 10월 4일 3회까지 출연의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으로 임영웅 효과를 제대로 증명했습니다. 임영웅이 출연한 삼시세끼는 10월 예능 브랜드 평판 1위를 기록하며 나 혼자 산다의 독주에 제동을 걸기도 했습니다. 삼시세끼 시청률 효자 노릇 단단히 하고 갔죠. 이어 임영웅은 11월 가수 브랜드 평판 2위를 차지했습니다. 예능에서도 요즘 계속 언급되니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지금도 연습에 매진하고 있을 영웅씨 화이팅 하세요.